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구해줘랠즈! 저번에 여러분들이 구해줘랠즈 영상 댓글에 달아주신 주제 중 아주 흥미로운 주제가 있어서 오늘은 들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바로 대학 기숙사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즈 세계관에서 대학이 두 개가 있잖아요. 브라이체스터와 폭스버리. 오늘은 그 중에서도 브라이체스터, 이 역사 깊은 명문 학교죠. 브라이체스터 대학의 기숙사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실 기숙사는 요키 오리진님의 Student Hall이라는 기숙사입니다. 8층입니다. 띡. 내부는 대학 기숙사라고요? 그쵸. 대학 기숙사니까요. <laughs> 일단은 이곳의 자랑, 테라스. 시험 공부하다가 가슴이 답답해지면은 이렇게 테라스에 나와가지고, 여기 또 자유로운 분위기예요. 이렇게 오믈렛을 만들어서 누구 먹고 먹으라고 여기 막 놓여있네. 오믈렛이 아무데나. 들어가면은 이제 화장실. 또 대학 기숙사 선택할 때 중요한 점이 화장실이잖아요. 화장실. 오! 널찍하고 보세요, 여러분. 일단 이거 봤을 때 샤워실과 분리되어 있는 오로지 변기만 갖춰져 있는, 자, 여기 세탁룸. 또 대학 생활할 때 세탁룸이 뭐 지하 1층에 있거나 이러면은 더럽게 귀찮거든요. 와이파이 되냐고? 와이파이 당연히 되죠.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와이파이 안 되는 공간이 있나요? 여기 뭐 창고겠죠? <laughs> 아, 예. 개꿀자리. 빨래하기 너무 편한 자리. 빨래하기 너무 좋은 방. 어우, 넓어요, 여러분. 공평하게 둘 다 딱딱 공간 방 갈라서 쓸 수 있는 그런 쾌적한. 2층 침대 없는 게 아쉽다고요? 2층 침대 헬이에요, 여러분. 2층 침대는 보기에만 좋은 비좋은 개살구고, 여기가 세탁실이고, 세탁실을 기준으로 대칭으로 방이 한 개씩 있고 화장실도 대칭으로 한 개씩 있는 거네. 이쪽 방도 한번 가볼까요? 똑같은 디자인으로 돼 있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들어가 볼게요. 왼쪽 방, 아, 여기는 뭐 거의 비슷해요. 이제 여기는 이미 사용하고 있는 <laughs> 친구가 있어서인지 약간의 생활감이 보입니다. 보면은 이제 엘베를 기점으로 대칭으로 아치가 있는데 왼쪽 아치 오른쪽 아치 상관없이 들어가도 똑같을 것 같아요. 아, 거의 뭐 대칭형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니까 여기 식당이 있네요. 아, 너무 좋은 점이 전용 기숙사 식당이 있어요. 짜잔. 오, 공용 컴퓨터지 않을까. 한번 위층을 쭉 돌아볼게요. 아, 여기가 이제 아래층보다 여기가 훨씬 더 좋네요. 2층이. 여기는 또 그린 방마다 컬러 한 개씩을 잡아서 인테리어를 했는데 이렇게. 자, 정면방은 무슨 색일까? 이제 남은 색이 몇 개 없지 않나요? 아, 여기는 이제 그래서 컬러를 포기했네요. 1인실이네요. 아, 근데 여러분 2인실이 더 좋아 보이는데? 이게 저기가 2인실이 압도적으로 넓다 보니까는 그래도 여러분 1인실 할 건가요? 가격 5만원 차이야. 월에 5만원 차이인데, 아, 혼자 쓰는 게 좋아요? 아, 그래도 1인실이야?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또 소파 같은 거. 여기가 이제 공용 공간. 아까 1층에는 공용 공간에 이제 카페테리아가 있었고 2층에는 이제 오락 공간. 이 대학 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탁구. 아마 근데 이제 저 같은 애들은 이런 데 잘 안 쓰긴 합니다. 인싸 대학 생활을 즐기는 여러분들이라면 진짜 넓다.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top view로 보니까 식당이랑 여기 그 2인실 사이즈가 똑같네. 1인실은 요만큼인데 이래도 1인실 하시겠습니까? 이번에 보실 기숙사는 심프로브드님의 팔라스 돔이라는 기숙사입니다. 외관이 굉장히 화려하거든요. 이 외관만큼 기대되는 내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와, 여기 뭐야? 루프탑 감성! 야, 여기 내부 기대되네요. 이것이 부려대 클래스. 자, 내부 구경하러 갑시다. 와, 외부가 진짜 이게 지금 이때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압살이었거든. 와! <laughs> 도련님? 아가씨? 학교 가실 시간입니다. 야, 뭔데, 이거? <laughs> 야, 근데 잠깐만요. 저기요, 변기가? <laughs> 잠깐만. 아, 유리문에 변기를 해주시면 어떡해요? <laughs> 이건 좀 그렇다고? 아니, 와, 야, 기숙사인데 왜 욕조가 있어? <laughs> 두 번째 방. 와, <laughs> 뭔데? 야, 이거 기숙사가 왜 이래? 기숙사가 이상해. 야, 기숙사가 우리 집보다 좋잖아, 이거는. 야, 이거 기숙사라기에는 조금 소박한 방도 있네요. 소박하게. <laughs> 아, 여기가 이제 이 기숙사의 공용 공간이 여기입니다. 럭셔리 그 자체. 깔끔하고 전반적으로 외관도 그렇고 내부도 화이트고 컬러를 거의 절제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용 부엌. 너무 예쁘다, 공용 부엌도. 자, 여기 복도는 1층과 인테리어가 똑같고. 자, 여기 서민 가능. 서민! 방에서 공부 못한다고? 거기 저기 공용 공간 가가지고 공부하시고요. 서민은 그래도 여러분 창문이 하나, 둘, 셋, 넷. 와, 창문 큽니다. 서민 방치고 이 정도면은 서민들한테 많이 해드린 거예요. 방이 또 두 개가 있는데, 와, 여기는 서민! 공부해라, 서민! 공부할 수 있는 서민방. 여기는 돈이 좀 모자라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아까 그 서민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뭐라고 하더라? 상속자들에서 특기생이라고 하나요? 사배자. 그런 거. 여기는 그거예요. 컴퓨터방. 서민방 공부할 때 없다고 하셨는데 여기서 하시면 돼요. 어차피 그 부자 친구들은 방이 넓기 때문에 방에서 하니까 여기는 서민 친구들밖에 안 써요. 그 다음에 여기 복도 럭셔리하게 여기도 복도도 초호화 럭셔리 기숙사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에 볼 기숙사는 디티스 베거님의 와이번 홀 엘리트 하우징입니다. 이 기숙사 같은 경우는 외부에 유리로 된 구조물이 있는데 그 유리로 된 구조물이 너무 매력적인 그런 곳이랍니다.
공간이 여기 큼직큼직합니다. 일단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엘베 타고 내리면은 여기서 이렇게 내리는 거고요. 뻥 뚫려. 마음이 막 시원하다 여러분. <laughs> 나 오늘 본 것 중에 마음 제일 시원해 지금. 엘베에서 딱 내리자마자 이 view를 보는 거예요. <laughs> 뻥뻥 뚫려 있는 거 봐. 뻥 뚫려 있어. <laughs> 많은 인원이 자유롭게 만나고 자유롭게 이제 자리를 옮기고 그럴 수 있는 분위기라서 이 브라이체스터가 특징이 100년 된 학교다 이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빈티지함, 100년 된 그런 감성은 버리진 않았어. 여기가 이제 아까 봤던 그 식물원 너무 예쁘고 테라스도 널찍하고 이제 여기가 이제 식당도 널찍합니다. <laughs> 여기는 뭐 빽빽함 이런 거랑은 진짜 가장 거리가 먼 건축물입니다. 이게 그 어떤 중도를 적절하게 지켰달까? 이게 문이 되게 중후해 보이는 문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뭘까요? 여기가 방일까요? 짠! 아, 화장실! <laughs> 전반적으로 나무 브라운 컬러와 초록색 식물 컬러 요거 두 개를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그게 무슨 컬러인지 아세요? 그게 바로 브라이체스터 대학 컬러예요, 여러분. 그러면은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일단 1층에는 기숙사가 없어요. 근데 2층에 방이 몰려있는 걸까요? 가봅시다. 왠지 공부가 자동으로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 예쁘다. 이제 진짜 방이겠죠? 갑니다. 오, 뭐야? 예쁘다. 야, 방이 여러분 이게 1인실이 아닌데 2인실이에요. 2인실인데 공간 분리가 되게 돼 있어. 잘 돼 있어. 플레이하면서 집 짓는 사람이라고. 이거 진짜 플레이 할 만하다. 이분은? 아, 화장실. 화장실이고 샤워실인데 문이 또 있어요. 여기 다른 방. 아, 단점. 샤워실이 조금 작다. 이게 직접 플레이 한다면은 여기가 제일 괜찮을지도.